안녕하세요. 하나로공인중개사무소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청주 사창동에 신축된 오 층짜리 상가주택 매매 물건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도 보시면서 위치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매물을 기준으로 남쪽으로 한 블럭 앞에 사직대로가 있는데 청주 시내 중심을 가로지르는 교통량이 풍부한 도로죠. 그래서 대중교통이나 통근버스 이용이 편리한 장점이 있고 사창사거리, 사창시장과도 가까운 위치여서 풍부한 편의시설과 교통까지 발달이 되어 있는 위치로 입지 조건이 정말 좋은 오늘의 상가주택입니다. 또 얼마 전부터 입주를 시작하고 있는 천만타워 오피스 직장인들이 거주를 선호할 수밖에 없는 곳에 귀한 신축으로 매입 후에 임대 놓으시기도 매우 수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건 정보입니다. 대지 백 평, 연면적 이백십칠 평이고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사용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칠일입니다. 건물 구성은 일 층 상가 하나와 주차장, 이 층에 원룸 다섯 개, 투베이 둘, 삼 층에 원룸 다섯, 투베이 둘, 사 층은 원룸 셋, 투베이 둘, 투룸 하나, 그리고 오 층은 투룸 하나, 주인 세대로 구성된 엘리베이터가 있는 오 층의 상가 다중주택입니다. 오늘의 상가주택 보고 계십니다. 건물 외벽, 사면 전체와 주차장 입구 쪽까지도 라임스톤 대리석으로 해서 아주 화사한 느낌이 나고 있는데요. 일 층은 왼쪽부터 해서 주차장 입구, 그리고 가운데 상가, 그리고 주거세대 주출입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건물 전면이 남쪽이고 여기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오 층까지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규모가 상당히 있는 건물이라는 점 확인되고 있습니다. 일 층 주차장부터 가보겠습니다. 주차 대수 건축물 대장상 열 대 나오고 있고 천장은 에스엠씨 판넬과 매립 조명 그리고 씨씨티비 카메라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물 뒤쪽으로 해서 작은 화단이 양쪽에 있습니다. 여기가 북쪽이고요. 건물 뒤편 마감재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뒤편은 어떻게 보면 눈에 띄는 곳은 아닌데 전체 라임스톤으로 여기까지 마감을 해주셨네요. 그리고 주차장 입구 쪽에 이렇게 우편함과 전기 계량기 설치되어 있고 디자인 아주 예쁜 걸로 들어와 있습니다. 자, 상가 쪽으로 가보죠. 상가는 삼백에 이십만 원에 사무실로 임대가 되어서 내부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면적은 약 사 평 정도 됩니다. 자, 건물 주출입구 오른쪽에 보입니다.
자동문으로 되어 있고 코콤사의 로비폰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건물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베이지 색감이 주 컬러로 사용된 모던한 공간이고요. 불을 켜보면 어, 더 예쁘고 따뜻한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상가 전용 화장실이 있는데요. 어, 문도 화이트 색상으로 해서 아주 예쁜 걸로 들어가 있습니다. 계단 아래 공간을 활용해서 만들어진 상가 화장실이어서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안쪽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이 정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상가 전용 화장실이었습니다. 일 층 로비에 티비가 설치되어 있는 것이 특이하죠. 그리고 벽면은 사비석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쪽 벽면은 대리석 느낌의 필름지로 되어 있고, 엘리베이터 브랜드 현대 엘리베이터 용량 팔 인승 육백 킬로그램이고 오 층 건물이기 때문에 오 층까지 운행이 되고요. 보시는 대로 이렇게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이동합니다. 계단 벽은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창이 들어가 있어서 채광과 환기 잘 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죠. 이 층입니다. 제일 먼저 왼쪽, 남쪽으로 창이 아주 크게 들어가 있어서 공간이 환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복도는 이렇게 맞은편에 길게 되어 있고 오른쪽에 엘리베이터 보여지죠. 벽면은 아파트 아트월에 사용하는 고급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은 대리석, 그리고 천장엔 간접 조명 인테리어로 해서 군더더기 없는 모던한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복도 끝에 다중이어서 보일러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보일러 일곱 개가 들어가 있네요. 자, 이 층 구성은 원룸 다섯 개, 투베이 두 개로 되어 있고 임대가 아주 빠르게 맞춰지고 있습니다. 자, 이 층 복도 보여드렸고요. 삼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삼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과 복도 컨셉은 비슷합니다. 이렇게 큰 창 들어가 있는 모습 동일하고요. 자, 복도 이렇게 보시면 길쭉하게 되어 있고 화면상 오른쪽 벽면은 이 층에서 보셨던 고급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 벽면은 목공 시공 후에 필름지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모던하게 잘 나왔죠. 자, 삼 층도 이렇게 보시면 끝부분에 보일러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예, 보일러 일곱 개 들어가 있습니다. 삼 층 구성도 원룸 다섯 개, 투베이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삼 층 복도 보여드렸고요. 자, 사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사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사 층 구성은 원룸 세 개, 투베이 두 개, 투룸 하나, 이렇게 여섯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복도 이렇게 보시면, 어, 삼 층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영상 생략하고 샘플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원룸 샘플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본 주택에는 원룸이 총 열세 가구가 있는데 전부 월세로 계약이 되었고 보증금 오백에 월세 오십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방도 계약이 됐는데 아직 입주하지 않은 방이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욕실 공간입니다. 원룸 욕실치고는 면적 크게 빠졌고요. 아이보리색 타일 마감으로 깔끔함이 느껴지는 공간입니다. 자, 현관 쪽입니다. 신발장은 거울이 부착된 문으로 해서 천장까지 길게 짜여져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 주방이죠. 분리형 주방이고요. 싱크대는 화이트와 차분한 베이지색으로 투톤이고 드럼 세탁기, 전자레인지, 인덕션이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 넉넉한 편이고요. 내부 인테리어 모던하고 깔끔합니다. 서랍이 있는 침대도 이렇게 보시면 조명 들어오는 좋은 제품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맡에 벽걸이 에어컨, 그리고 창문에 블라인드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방 한쪽 면이 붙박이장과 옵션들로 채워져 있고 붙박이장 사이즈 아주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건조기, 티비, 화장대까지 옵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원룸 내부에도 비디오폰을 넣어주셔서 방문자 확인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본 주택이 위치도 좋지만 방도 이렇게 잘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임대가 빛의 속도로 완료가 된 것 같습니다. 원룸 샘플방이었습니다. 투베이 샘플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인테리어는 원룸하고 비슷한 자재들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구조 위주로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이 주방 겸 거실로 옵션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 가벽 형태로 해서 반투베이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욕실과 현관이 있는 구조입니다. 가벽 뒤쪽으로 침실 공간이 있는데요. 침대와 슬라이딩 도어 붙박이장이 아주 큼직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겸 주방 공간 보시면 정말 화사하고 예쁩니다. 이쪽이 창문 쪽, 그리고 티비 쪽, 그리고 옆에 건조기까지 구성된 주방 쪽, 그리고 현관까지 보여드립니다. 욕실도 이렇게 보시면 원룸보다 확실히 넓은 공간 확인되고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인테리어 뭐 타일 색감이나 이런 것들은 원룸과 동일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테리어 너무너무 예쁘고 풀옵션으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는 투베이 샘플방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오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오 층에는 주인 세대 하나와 투룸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주인 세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인 세대 현관문을 열고 들어섰을 때 처음으로 보여지는 공간, 자, 현관입니다. 조명 켜고요. 화면 오른쪽이 현관 중문, 살짝 내부가 보여지죠. 그리고 왼쪽으로 신발장 이렇게 아이보리 색상으로 해서 기역자로 코너 쪽에 천장까지 높게 짜 넣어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신발장 옆쪽으로 해서 이쪽에 옥상 나가는 계단이 있는데, 어, 여기도 중문을 따로 설치를 해 주셨고요. 옥상은 주인 세대에서만 출입 가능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실 것 같습니다. 마감은 아직 조금 더 남아있는 듯 하네요. 현관 중문은 투명한 유리에 화이트 손잡이로 아주 깔끔한 디자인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여닫이 형태로 되어 있고 얼핏 보면 아무것도 없는 듯 아주 심플합니다. 자, 문 열 때 느낌이 아주 묵직한데요. 이렇게 열고 닫힐 때 천천히 움직이게 되어 있어서, 어, 끼임 사고 예방이 될 것 같습니다. 내부에서 바라본 현관 쪽 모습 보고 계시고요. 내부 층고 상당히 높죠. 자, 현관을 기준으로 구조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관 오른쪽으로 거실, 그리고 주방, 뒤쪽에 보조 주방도 있고요. 자, 이쪽에 호텔 같은 복도 공간 안쪽으로 침실과 욕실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천장에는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매립 조명, 간접 조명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우선 오른쪽 소파월 쪽은 목공 시공 후에 필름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코콤사의 비디오폰 블랙 색상으로 설치되어 있고 각종 조명 스위치 아주 독특한 걸로 이쪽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일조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오 층이기 때문에 view도 좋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건물은 대로변 쪽 먼 거리에 있는 건물이 보이고 있는 거고요. 실제로 보시면 답답함 없이 트여 있습니다. 티비 아트 월 쪽 서쪽 방향으로도 픽스창을 가로로 길게 내주셔서 서쪽의 먼 거리 view와 오후에 채광까지 추가로 확보됐고요. 아트 월은 큼직한 유광 타일로 마감을 해주셨고 색상, 인테리어와 아주 잘 어울립니다.
거실 창호는 케이씨씨 브랜드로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엘지 휘센 브랜드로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거실 전체적인 분위기가 젊은 감각으로 아주 모던하고 세련되게 인테리어 되어 있죠. 우선 색감이 굉장히 조화스럽고 라인 조명이라든지 뭐 실링팬 이런 것들이 아주 적절하게 배치가 돼 있어서 분위기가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거실 옆 주방 공간입니다. 창문 기준으로 서향 배치되어 있고 층고가 이렇게 보시면 거실하고 같은 높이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높습니다. 공간이 시원시원하죠. 거실 쪽으로는 이렇게 기둥을 설치해서 가벽 느낌으로 공간 분리를 해주셨습니다. 기둥에 있는 조명도 아주 예쁘고요. 그리고 이렇게 주방에서 볼 수 있는 스마트 티비 벽걸이 설치되어 있어서 식사하시면서 보실 수 있게 아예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침실 공간으로 이어지는 복도 공간도 하나의 인테리어가 돼서 분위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주방도 이 집의 전체적인 인테리어와 맞춰서 오래 사용해도 질리지 않는 안정감 있고 차분한 호불호가 없는 색감의 마감이고, 싱크대 배치는 아일랜드 형식의 십일자형의 가운데 조리 공간에서 다용도실로 통하게 돼 있는 아파트 같은 느낌의 동선으로 구성해 주셨습니다. 아일랜드 아래쪽 이렇게 수납 공간 꽉꽉 채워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아일랜드 폭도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넓습니다. 자, 옆쪽에서 보여드리면 예, 굉장히 넓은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 아일랜드 상판 대리석을 이렇게 옆부분까지 아낌없이 내려서 마감을 해 주셨습니다. 상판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포근한 질감 그리고 색감 느껴지시죠? 흔하게 사용되는 그런 상판은 아닙니다. 좀 독특합니다. 그리고 여기 한쪽에 수동으로 소켓이 설치되어 있는데 사용하실 때만 이렇게 열어서 쓰시면 되고, 어, 핸드폰 충전하시거나 소형 가전제품, 뭐 믹서기라든지 이런 것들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또 구성을 해주셨습니다. 아일랜드 안쪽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쪽에 인덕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고가의 주방 제품 브랜드 이태리 엘리카 제품이고요. 그런데 특이한 게 이렇게 위쪽에 후드가 없는데요. 이 제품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그릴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후드입니다. 저도 실제로 본 건 처음인데요. 건축주께서 옵션 선택에 있어서 신경을 많이 쓰신 것이 이런 작은 부분에서부터 느껴집니다. 바로 옆쪽으로 다용도실 겸 보조주방, 이렇게 주방에서 이동 편리하게 동선돼 있죠. 여기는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요. 자, 이쪽 싱크대 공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이 냉장고 자리고, 그리고 보시면 상부 수납장, 층고가 높다 보니 아주 길고 높게 짜여져 있죠.
자, 그리고 옆으로 조리대 겸 개수대 공간 있습니다. 사각의 싱크볼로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환기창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 수납장 아주 높게 짜여져 있죠. 하부장 한편에 식기세척기 엘지 브랜드로 빌트인 깔끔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옆쪽에 삼성 브랜드의 전기 오븐 레인지까지 식기세척기와 색상을 맞춰서 깔끔하게 넣어주셨습니다. 위쪽에 상부 수납장, 어, 굉장히 높죠. 속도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깊게 되어 있어서 커다란 주방용품들 수납하기에 아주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슬라이드장까지 해서 주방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인출식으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고 코드도 안쪽에 빼놨죠. 주방 안쪽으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반투명의 강화 유리문으로 출입문 되어 있고 고급스러운 연그레이톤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는데 깔끔하고 딱 떨어지는 모던한 느낌이 납니다. 창문 기준 서양이고요. 보일러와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죠. 그리고 물 사용할 수 있는 수전과 배수시설까지 되어 있는 모습까지 해서 보조주방 보여드렸습니다. 침실로 이어지는 복도 공간입니다. 마치 고급 호텔 복도 같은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 쪽 조명 이런 것들도 너무 예쁘고요. 복도 폭도 상당히 넉넉하게 넓습니다. 벽은 전체적으로 보시면 목공 시공 후에 필름지 마감 이런 걸로 되어 있고 이렇게 중간중간 라인 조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먼저 보여드릴 공간은 팬트리 수납 공간입니다. 심플한 아이보리색 문 두 짝으로 이렇게 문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열어보면 사이즈 넉넉하고 수납 선반 안쪽에 잘 짜여져 있습니다. 이 집이 길쭉한 구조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이런 수납 공간이 있어서 뭐 침실용품, 욕실용품, 뭐 거실, 주방 어디서든지 필요한 물품 여기에 넣어 놓으셨다가 꺼내 쓰시기에는 멀지 않고 아주 편리할 것 같습니다. 팬트리 바로 옆으로 침실 공간이 있습니다. 출입문은 짙은 남색에 반짝반짝 유광 손잡이가 세련된 느낌을 주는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방은 창문 기준 서양의 방이고요. 창문 위쪽으로 간접 조명 인테리어와 시스템 에어컨 엘지 휘센 브랜드로 설치가 되어 있고 창호는 케이씨씨 브랜드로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문 세 칸짜리로 되어 있는 첫 번째 침실 공간입니다.
첫 번째 침실 공간에서 나와서 왼쪽으로 바로 보시면 두 번째 침실 공간이 나옵니다. 이 방은 코너 쪽에 있는 방이어서 창이 양방향으로 나 있습니다. 이쪽 정면 쪽이 서쪽이고 그리고 오른쪽이 북쪽이 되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있고요. 간접 조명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방은 실제로 보시면 건물이 높아서 view가 참 시원하다는 거 현장에 오시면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붙박이장은 신축 아파트에 들어가는 형식으로 해서 문 세 칸짜리, 그리고 이렇게 옆에 사이드 쪽에는 수납 공간 별도로 있는 이런 스타일로 들어와 있습니다. 침실 옆으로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입구부터 너무 예쁜데요. 안쪽도 예쁩니다. 큼직한 베이지톤 포세린 타일로 전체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 나고 있고, 여기 욕실 도기라든지 액세서리는 고가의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위주로 사용해 주셨습니다. 젠다이 설치되어 있고 거울장 상부에 마감이 되어 있죠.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느낌의 공용 욕실 공간이었습니다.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은 창문 기준으로 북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창문 앞은 막힘없이 view가 시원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한쪽으로 침대월 인테리어 조명하고 해서 아주 멋스럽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침대월 맞은편으로 티비 놓는 곳에는 이렇게 유선과 인터넷 설비까지 되어 있고, 위쪽에는 천장 인테리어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는 침대 놓으시고 그리고 옷장까지 추가로 놓으셔도 될 만큼 넉넉한 사이즈 확인되고 있고요. 천장 조명 이렇게 심플하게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창문 바깥쪽으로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이중창으로 해서 문이 되어 있고, 자, 이렇게 열어보겠습니다. 여기가 오 층이다 보니 주변 건물들보다 높은 데 있어서 view가 막힘없이 시원합니다. 테라스는 양쪽으로 이렇게 길쭉한 모양으로 해서 되어 있고 방수 그리고 배수 잘 되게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자, 테라스 보여드렸고요. 티비 자리 뒤편으로 파우더룸 공간이 있습니다. 아, 여기 안방이 특이한 부분이 있는데요. 욕실 앞에, 그러니까 욕실 바깥쪽으로 세면대 공간이 있습니다. 벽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그리고 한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쪽으로 강화 유리로 된 문이 있고요. 이곳에 안방 욕실 공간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연그레이 색상의 큼직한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현대적이고 세련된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샤워 공간은 이렇게 강화유리 파티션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 여기 해바라기 샤워 수전과 이렇게 도기 이런 것들은 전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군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 공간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인 세대 안방까지 해서 내부 전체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옥상으로 이동해서 수익률 분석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옥상은 주인 세대 현관을 통해서만 올라갈 수 있게 돼 있죠. 그리고 계단 꺾어지는 부분에 창문 이렇게 큼직하게 들어가 있어서 공간이 아주 밝죠. 환기도 잘 되고 있고요. 벽면은 전부 원목 느낌의 필름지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씨씨티비 설비가 되어 있네요. 팔 채널로 작동되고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여기 계단실 공간 아주 넉넉해서 옵션 이런 거 수납하시기 아주 충분한 공간입니다. 옥상으로 나왔습니다. 옥상 우레탄 방수까지 깔끔하게 시공 완료돼 있고 여기에 세대 에어컨 실외기들이 전부 올라와 있습니다. 보고 계신 쪽이 동쪽입니다. 멀리 우암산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북쪽 테크노폴리스 방향입니다. 이쪽이 서쪽으로 사창사거리 방면이고, 그리고 계단실 쪽이 남쪽으로 사직대로 방향입니다. 본 건물 외벽 전부 라임스톤으로 마감이 돼 있었는데요. 계단실 외벽과 여기 주인 세대 거실 층고 높인 이 부분도 라임스톤 대리석을 아낌없이 사용해서 마감을 해주셨고요. 이쪽에는 조경 공간이 되어 있는데 여기가 햇빛이 워낙 잘 들고 수도 설치도 되어 있어서 나중에 간단한 채소 재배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주인 세대 오 층에 위치하고 있었죠. 그래서 여기 옥상은 이제 육 층 높이 되겠는데요. 주변 대부분의 사 층 이하 건물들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주변에 막힘이 없는 시원한 뷰가 확보되어 있는 오늘의 주택. 이렇게 해서 내부, 외부 전부 보여드렸고 이제 수익률 분석 해드리겠습니다. 매도 의뢰 가격은 이십오억 원이고 대출금 팔억 원 승계 가능합니다. 보증금 총액은 주인 세대를 전세로 놨을 때 십억 삼천팔백만 원이고 인수금은 육억 육천이백만 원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본 주택은 요즘 같은 고금리 시기에도 높은 수익률 구 점 이 퍼센트 확보되고 있는데요. 여기에 가격 절충이 된다면 십일 퍼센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고 향후에 금리가 안정이 되면 수익률은 훨씬 높아질 여력이 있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대지는 백 평이고 연면적 이백십칠 평에 서비스 면적까지 하면 한 이백사십 평 정도 나오고 있고, 여기에 주인 세대와 상가 포함 임대 스물세 개로 임대방이 많아서 높은 수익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임대방은 구조나 사이즈가 좋고 최신식 인테리어와 건조기까지 있는 풀옵션에 교통까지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젊은 직장인, 특히 오피스 직장인 임대 수요 풍부한 곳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집 근처 사직대로로 최근 광역철도 라인이 발표가 돼서 향후가 더욱 기대되는 곳으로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나 현장 안내 원하시면 연락주세요. 안내 도와드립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